당신이 가봐야 할 골프장 사우스우즈 골프 앤 컨트리 클럽. 오늘은 필리핀의 아름다운 사우스우즈 골프 앤 컨트리 클럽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이곳은 단순한 골프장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이 멋진 장소를 탐험해볼까요? 사우스우즈 골프 앤 컨트리 클럽은 마닐라에서 차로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곳에 도착하면 푸르고 넓은 잔디와 맑고 파란 하늘이 여러분을 반갑게 맞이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장한 이 골프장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골프 설계자 잭 니클라우스가 디자인했습니다. 그래서 이곳의 골프 코스는 정말 특별하고 매력적입니다. 이 골프장은 열여덟 개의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 홀마다 고유한 특징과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된 골퍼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물가 근처의 홀에서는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골프를 즐길 수 있고 숲속의 홀에서는 상큼한 나무 향기를 맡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골프공을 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공이 푸른 잔디를 가로질러 날아가는 순간은 정말 짜릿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. 골프를 마친 후에는 멋진 클럽하우스로 가볼까요? 클럽하우스 내부에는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이 있어 라운드를 마치고 시원한 음료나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필리핀의 전통 음식도 많이 제공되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새로운 맛을 발견하는 재미도 쏠쏠할 것입니다. 사우스우즈 골프장에는 훌륭한 연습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드라이빙 레인지에서는 공을 힘껏 쳐보는 재미가 있고 퍼팅 그린에서는 공을 홀에 넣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처음 골프를 배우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. 이곳에서 연습하면 누구나 멋진 골퍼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공을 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처음에는 공이 잘 맞지 않더라도 연습할수록 점점 실력이 향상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곳에서는 친절한 직원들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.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손을 들어보세요. 그들은 여러분이 편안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. 여러분의 질문이나 요청에 항상 귀 기울여주니 이곳에 오면 따뜻한 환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골프를 친 후에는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도 탐험해보세요. 사우스우즈 골프장 주변에는 필리핀의 멋진 해변과 관광지가 많습니다. 친구들과 함께 주변을 탐험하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다양한 문화와 음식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많으니 여행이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입니다. 사우스우즈 골프 앤 컨트리 클럽은 단순한 골프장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. 여러분도 이곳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필리핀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골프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곳, 사우스우즈 골프 앤 컨트리 클럽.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